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4장 1절로 시작을 합니다. 전도서를 쓴 전도자는 끊임없이 이 땅에서 인간의 평안과 그리고 궁극적인 어떤 지혜와 공의로운 어떤 그 갈망을 가지고 세상을 봅니다. 근데 그가 세상을 살펴본 바는 반대입니다. 불의가 판치고 서로 시기와 다툼이 있고 그리고 인간 안에 허무함을 발견하고 헛되고 헛되다고 말하고 헛되고 헛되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다도 문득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우리의 삶에 간섭하심을 그가 보고 나서는 우리가 먹고 마시고 그리고 수고하면서 이 땅에 사는 것이 낙이라는 그런 희망 섞인 고백을 합니다. 그러다가도 문득 다시 돌아와서 세상을 살피고는 세상의 여러 가지 그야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헛되고 헛되다는 고백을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 세상에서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이 이 전도자가 하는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헛되고 헛된 것을 깨달은 사람은 결국 하나님 안에서 평안이 있다는 것, 그분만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을 알고 결국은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할 때 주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 그리고 심판의 문제, 악의 문제, 그리고 고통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분이 주시는 성령 안에서 우리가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도록 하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소극적인 지혜 문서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문서가 복음서라고 할 수가 있죠. 복음서 다음에 필요한 문서가 성령 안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도들의 그러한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서신 다음에는요, 우리의 종말에 대해서 이해하는 계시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창시로부터 계시록까지 여러 장르에, 여러 시대에, 여러 사람들이 쓴 주제의 성경을 모아놓았던 겁니다.
그런 성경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각양의 성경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다. 학대받는 자들이 삶이 눈물이로구나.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지금까지는 세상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았지만 그가 어떤 궁극적이고 영원하고 그리고 변하지 않는 그런 삶에 있어 평화를 누리기를 원했지만 이것 또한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그가 알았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인간이 먹고 마시고 일하는 것을 우리가 족하다. 그리고 나서 문득 돌아보니까 이 땅에 고통당하는 사람들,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 그리고 정말 어떻게 보면 어느 누구도 위로하지 못하는 그런 수많은 소외된 사람들의 눈이 번뜩 뜨게 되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그 어떤 위로자가 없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권세 있는 자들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위로를 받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의 거의 대부분이 그야말로 창과 방패를 가진 자들에 의해서 세상이 통치되었습니다. 그게 왕정시대입니다. 그 왕정시대가 끝나게 된 것은 실은 부를 축적했던 부르자들에 의해서 돈 가진 사람들이 참정권을 주장하게 되면서 민주공화국이 세워져서 오늘날 민주주의 사회를 맞이하게 됐는데, 나중에 이 민주주의를 세우는 데 참여했던 인테리들이 기독교가 말하는 그런 이상사회, 그거를 이 땅에 실현하려는 급진적인 이상주의, 그게 공산주의인데, 그들이 이제 나름대로 이 땅에 다시금 프롤레타리아가 지배하는 프롤레타리아 공화국, 공산주의를 주장하려고 했습니다. 그게 이제 1848년, 그 이후부터 이 땅의 모든 급진적인 사상은 그 원류가 이 공산주의가 됩니다. 그러나 공산주의도 인간의 악함을 직시하지 못한 거죠. 본인들이 얼마나 악하고 이 프롤레타리아가 얼마나 악하다는 거. 정확히 말하면 인테리들이 이상사회를 꿈꾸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공산주의를 멀리했지만, 그래서 나온 것이 네오막시즘이거든요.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공산주의를 실현하자. 그래서 저는 민주공산주의라고 그래요. 근데 그것도 어떻습니까? 한국의 주사파도 어떤 의미에서 네오막시즘 사상이 있거든요. 동성애 이 독재도 그렇고 민중민주주의도 다 네오막시즘이에요. 폭력에 의해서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통해서 공산주의를 실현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사람들이 비난을 받고 또 몰락함으로 이제 민주적으로 나름대로 이 사회주의를 이루겠다는 사람들이 네오막시즘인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 그들이 권력을 가지고 결국은 진영 논리에 의해서 이 사회를 억압하는 걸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성윤리를 완전히 해체를 시켜버리고 그리고 민주적인 그런 나라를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그러고, 흔히 노동계급에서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사회주의를 만들려고 하는 것들, 결국은 뭐냐? 이 땅에 있는 인간의 연약함과 죄악됨 그리고 악함을 인정하지 않는 모든 유토피아는 그 자체가 거짓말입니다. 사람들이, 기독교인들도 오늘날 시대의 흐름을 모르고 이 자본주의에 거기에 이제 목매달리거든요. 민주주의가 뭔가 이렇게 최선인 것처럼 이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얼마나 부패했습니까? 타락했습니까? 그 단적인 것이 지난 2년 전에 일어났던 미국에 있어서 선거, 빅테크, 빅미디어, 빅 리치에 의한 그야말로 기가 막힌 부정선거. 근데 그거를 그들이 완전히 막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짓이 한국에서도 일부 일어난 거고 브라질에서 일어났어요. 그래서 브라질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난 그런 어떤 제기 속에 1.8%로 룰라가 됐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국민들이 분노해서 부정선거다 해가지고 3주째 항거를 하고 있는데 군부가 거꾸로 보르나우 떨어진 후보를 지지해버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땅에서 나름대로 인간의 이성과 양심과 어떤 영성에 의해서 이루어진 자유민주주의, 기독교가 타락하게 되면 이성도 양심도 영성도 결국은 더러워지기 때문에 사회가 다시 혼돈으로 들어갑니다.
일찍이 이 전도자가 본 것처럼 이 땅에 어떻게 보면 학대받는 사람, 소외된 사람들, 그 다음에 인권을 유린 당하는 사람들을 보호해준다고 하는 그런 모든 권력 또한 그를 빌미로 해서 권력을 잡고 나면 다시금 그들이 온갖 죄악과 그리고 또한 편법과 악행을 저지른 거 봅니다. 문재인 정권이 민주화를 빙자한 정권 아닙니까? 그런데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 그냥 북한에 돌려보내서 죽게 만들고, 그리고 어민들도 다시 돌려보내서 그들이 결국은 죽음의 사지로 내몰린 짓을 인권 변호사가 합니다. 뭐를 말하느냐? 결국은 인간은 악하다는 겁니다. 인간은 그야말로 거짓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알고 우리가 권력을 잡고 어떻게 보면 부를 사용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 전도자가 헛되고 헛되다고 이야기하는 그 본질 속에 인간의 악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죄가 있어서 그런 거고, 그로 말미암아 사망이 와서 그런 거거든요. 거기까지 전도자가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 일어나는 인생의 허무함과 그야말로 부조리함을 고발하고 있죠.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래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다. 결국 죽음 앞에 이 전도자는 침묵을 하는 거죠. 죽은 자가 더 낫다는 거죠. 살아서 이 악함과 또 고통과 모든 인간으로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부조리함을 목도하기보다는 차라리 죽어버린 게 낫다. 죽은 자는 안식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더더욱 뭐라고 그럽니까? 아직 엄마 뱃속에 태어나지 않는 자가 더 행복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눈앞에서 그가 목도하는 인생의 험악한 꼴들을 그가 보면서 이것보다는 차라리 죽어버린 사람이, 태어나지 않는 자가 더 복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이다. 고통받는 사람을 보면서 그가 헛되고 헛된 인생의 무상을 느꼈는데, 이제는 이 땅에서 수고하고 노력해서 성공한 사람을 보니 그가 수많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는 거 보니까 헛되고 헛되다 그 이야기죠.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도다. 우매자는 참으로 미련하기 때문에 게으르게 살지만 그 게으름 자체가 자기 인생을 또 좀먹어서 그거를 보니 또 그가 한마디로 말해서 헛된 인생을 산다는 거죠. 두 손이 가득하고 수고하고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리라. 예, 두 손을 가지고 일한다는 게 얼마겠습니까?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일하는 거. 그렇게 해서 돈을 모으고 그렇게 사는 것보다 적당히 한 손만 사용해서 적당히 일하는 거 있죠. 그래서 사는 평온함이 더 낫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새끼밥 먹고 그리고 등 비빌 자리만 있으면 평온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예, 그렇게 그가 이 땅에 삶의 처세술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그래요. 오늘날 젊은이들이 말하는 것이 뭡니까? 등을 비빌 집이 없어요. 수도권에서는. 그러니까 이들이 한 날 벌어서 하루 사는, 한 달 벌어서 한 달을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 사회가 이거를 그대로 방치를 하죠. 나만 잘 살고 나만 이제 편안하고 내 집이 있고, 이게 좀 지나가면 무슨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가족도 없고 집도 없고 직장도 없는 사람들이 가만히 앉아서 홀로 죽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불특정 다수를 위한 분노에 폭력을 행사하는 날이 옵니다. 하나님이 사회를 만든 것은 한 개인이 열심히 살아서 혼자 잘 살면 되게끔 사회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나누어서 더불어 살게끔 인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기게 되면 사회 자체가 공멸하게끔 하는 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오류가 그거예요. 개인이 자유롭게 열심히 해서 수고하고 민주적 절차를 의해서 나라를 이루면 되지 않냐. 거기에 함정이 있어요. 자유롭게 일할 수 없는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민주주의란 이름으로 한마디로 다수의 폭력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고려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 게 사회주의거든요. 우리가 자유민주주의가 절대적인 선인 것처럼 착각하면 안 돼요. 이게 사회 공산주의가 잘못되고 그들이 대다수를 피폐하게 된다는 의미에서는 비판을 하고 그걸 절대 반대하지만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 죄악이 있고 끊임없이 소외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여러 번 직시하고 끊임없이 자기를 갱신해야 돼요.
자유민주주의 원조인 자본주의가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를 점령해서 그 자본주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노예 생활을 했고, 나중에는 1차 대전과 2차 대전을 통해서 인류가 수백만, 수천만이 죽은 짓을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데올로기의 노예가 되면요, 그 이데올로기가 지었던 역사적 범죄는 눈을 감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오늘 전도자가 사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간 사이를 아예 위든 아래든 좌든 우든 돌이켜보고 인간의 허무함을 고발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보면서 우리 스스로 우리가 살고 있는 나의 자신, 그리고 우리 가정, 우리 사회, 국가 안에 있는 부조리한 면을 직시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흔히들 공산주의자나 민주공산주의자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이 말한 권력을 잡으면 이 땅에 유토피아는 결코 오지 않아요. 또 다른 의미에서 엄청난 폭력과 독재가 행해질 것이지만 그거를 막는다고 해서 흔히 자본주의나 자유민주주의가 나름대로 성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비록 사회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옹호하지만 그 안에서 계속 터져나오는 죄악과 그 다음에 악함과 그 다음에 개인주의, 이런 걸 우리가 직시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운동과 그런 체제를 만드는데 우리가 함께 참여를 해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땅에서 교회를 보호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민주화 시대에 크리스찬들에게 주어진 새로운 시대적 과제입니다. 예전에는 선거 때 기독교의 가치를 옹호하고 보수적인 사람 세워놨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주님 오신 날까지 이 사회에서 이성이 작동하는 사회, 양심이 구현되는 사회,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보호받는 사회를 우리가 나서서 앞장서서 그런 사회를 만들면서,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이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전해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칼바르트가 한 손에는 신문을, 한 손에는 성경을 이야기했는데 21세기 크리스찬은 한 손에는 플랜카드, 한 손에는 성경을 들으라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목회자나 교회는 내몰으라 그래요.
자기 교회만 잘 되면 된다는 거죠. 자기 목회만. 하나님 이 시대에 그들을 향해서 복음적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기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시대 패러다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손에 플랜카드를 들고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방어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썩어들어간 죄악을 우리가 척결하는 데 앞장서야 돼요. 또 한편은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수많은 구원할 백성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는 일들, 두 가지를 함께 해야 되는 시대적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리아 교회가 이기는 자의 복음, 첫째 부활의 복음, 천년왕국의 복음, 그리고 임마누엘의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 걸맞게 행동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어린아이들, 청소년, 청년, 장년의 일까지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유토피아를 이루려고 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한 손에는 플랑카드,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이제는 싸우면서 복음을 전해야 될 시대적인 상황이 우리에게 도래했습니다. 코리아 교회도 그러한 가치관 속에 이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할 때 복음 전파가 됩니다. 공적인 문제에 나서는 교회, 거기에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올바른 복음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변화되어서 또 복음의 증인으로 나서게 되는 시대였습니다. 지금까지는 교회가 사회적 봉사를 했어요. 커피 나눠주고, 그리고 휴지 나눠주고, 전도대 가지고 TV 나눠주고, 자전거 나눠주고, 가서 힘든 사람 이삿짐 나눠주고, 청소해주고, 사회 봉사를 한 거거든요. 야학을 하게 되고, 소녀 소녀 가장들을 도와주고, 재난을 당하면 가서 돈 주고. 근데 그걸 대부분을 이제는 국가가 하잖아요. 복지정책에 의해서. 그럼 교회는 뭐를 해야 되겠습니까? 사회개혁을 해야 됩니다. 정치권이 그냥 손 놔버린 문제를 교회가 앞장서서 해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해결하도 촉구를 해서 어떤 사회적 공공적인 질서의 중심에 서서 교회가 그걸 하게 되면 반대하는 측들은 엄청 반대하겠죠. 왜냐하면 자기들의 이해와 밥그릇이 깨지니까. 그런데 그렇게 할 때 사회 전체 방향이 바뀌죠. 결국은 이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건 기독교다. 그럴 때 사람들이 교회로 오는 시대예요.
우리는 옛날 패러다임의 시대가 아니에요. 열심히 교회가 어때요? 커피 나눠주고 전도지 나눠주고 화장지 나눠주고 가서 이삿짐 나눠주고 어려운 사람 도와줘서 교회가 부흥되나요? 교회가 속절없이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그럼 왜 그러냐? 패러다임이 바뀐 거예요. 교회가 사회에 정말 가려운 것, 곪은 것, 해결 못한 것을 교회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공적인 영역에서 이제 고난의 길을 가야만 사람들이 교회에 옵니다. 그러지 않으면 교회는 그대로 죽습니다. 그게 주님 재림 직전에 코리아 교회, 한국 교회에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걸 어디서 봅니까? 제가 참 놀라웠어요. 한국 사람들의 공동체 의식, 그게 군사독재 시절에 민노총과 전교조 만드는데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거든요. 고난당한 노동자들, 그리고 힘없는 농민들, 그야말로 핍박받는 교사들, 그래서 국민들의 성원 속에서 노조, 그리고 교사들, 그런 환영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어떠나요? 여러분, 민주노총 산하에 있는 사람들 월급 적어도 5천만 원 이상이에요. 어떤 데 1억도 넘어요. 교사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득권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화물연대 파동하고 민주노총 파업하는데 국민들이 뭐라고 정치 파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보다 못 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국민 분위기가 어때요? 기득권자들이고 그들은 정치 파업이었다. 국민의 공동체 의식이 거꾸로 민주노총하고 이 전교자들, 화물연대를 이제는 역사적으로 퇴출시키는 그런 의미에서 한국의 이 국민성, 공동체성 굉장한 역동력이 있는 겁니다. 기독교가 못한 거를 하나님이 일반계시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공동체 의식. 한국의 천만의 기독교가 공동체 의식을 가져야면 다시금 교회는 부흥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적 이해관계나 어떤 기독교 이해관계에 나서는 게 아니고 국민 모두가 공감하는 공동체 과제를 기독교가 나서서 해결하는 운동을 하게 되면 국민들이 교회로 온다니까요. 그걸 우리는 언제 보냐면 1895년 동학혁명 이후에 사람들이 기독교로 몰려왔어요. 왜냐하면 기독교가 망해가는 나라의 희망의 불길이 있어요.
또 언제 기독교 사람들이 몰려왔나요? 6.25 사변이 됐을 때 사람들이 공산주의를 막는 기독교였어요. 나중에는 잘 살아버릴 때 진취적이고 적극적 가치관을 가진 것이 기독교였어요. 암울한 군사 독재 치하에서 민주화를 이야기하고 정의를 말하는 기독교에서 교회로 왔어요. 이제는요, 이제 주사파와 동성애 독재, 민중민주주의 피폐된 시대에 이제 사람들이 어디로 갈 바가 없어요. 기독교도 똑같으니까. 이럴 때 우리의 정말 선진화를 앞서가는 어떻게 보면 양심 있는 삶, 그리고 올바른 진리를 증거하는 기독교가 출현하게 되면 국민이 다시금 기독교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코리아 교회를 부르셨어요. 지금까지는 코리아 교회가 개인적이고 가족적이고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고 받았지만 우리 교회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회적인 역할, 공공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삼위적으로 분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 국민의 전체 의식이 바뀌면서 그들이 코리아 교회로 몰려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삼위적 계시에 있어서 더 투철해야 돼요. 개인적 차원에서가 아니고 가족 차원이고 지역교회 차원이 아니라 국가적 차원에서 삼위적 계시로 분별을 해서 국민들 모두가 가장 바라는 문제가 뭔가, 그런데도 정치권이 해결 못한 게 뭔가, 그걸 알아서 여론을 환기해서 기회를 기필코 그를 이루는 그런 어떤 민족적인 선교, 사회적 선교를 하게 될 때 기독교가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교회로서 우리가 앞으로 거기까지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하고 온전해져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십시다.